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성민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 고향 일산에 왔습니다. 와, 우리 동네에도 이런 시장이 있었구나.
<laughs> 신기해요. 저는 이제 <laughs>
아, 진짜 고마워요. 나 몰랐어. 근데 어렸을 때 당시에는 그때는 저 혼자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능력이 안 됐거든요.
아, 진짜요?
네.
네. 저도 지금 이제 태어난 그 고향 가면은 이제 어렸을 때 못 봤던, 못 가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은 그 식당 찾아야 되는데 그 예약해 놓은 데 있는데
네, 식당. 네. 여기 식당이 아닌데요?
여기 식당은 아니고 여기는 <laughs> 약간 수산시장 같은 느낌이다.
네. 그러니까요. 수산시장도 알아요?
<laughs> 아, 알죠.
아, 못 참겠는데? 빨리 먹으러 가요.
일단 올라가시죠.
아, 먹어.
<laughs>
<laughs> 와, 이 두껍다. 야, 맛있겠는데?
진짜 두껍네요.
예. 싸.
이거 일산 뭐 특식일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드셨어요?
네. 네네. 그렇죠. 어릴 때부터 좀 장어구이나 뭐 추어탕이나 뭐 이런 음식들을 부모님하고 같이 많이 먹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어릴 때 힘이 좋아가지고 엄청 뛰어놀았어요.
응. 아, 아. 아, 진짜요?
네. 맨날 막 그 잠자리 잡으러 다니고 개구리 잡으러 다니고 지금은 엄청 막 건물도 많고 한데 사실 제가 살던 그 일산의 느낌은 다 흙밭이었어요.
응. 응. 아, 진짜요?
네. 그 천이 흐르고 거기에 개구리가 막 살고 있고 막 아유, <laughs> 먹은 건 아니죠.
그럼 잡아서 드신 건 아니죠? <laughs> 네.
저희 아버지 때는 근데 잡아서 먹었어요. 개구리 구워가지고.
완전 프랑스 음식 느낌이네요.
예,
<laughs> 저희 안 그래도 오늘 차 타고 왔는데 차 타고 오면서 서울하고 일산 그 사이에 거의 막 밭밖에 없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직도.
옛날엔 그랬어요, 다 전부.
그럼 지금 다시 오시니까 기분이 좀 어떠세요?
근데 예. 저는 좀 아쉽죠. 그래도 옛날에 내가 살았던 추억이 남아있던 동네인데 많이 변해 있으니까 아, 내가 이제 어른이 된 만큼 너네도 어른이 됐구나.
네. 네.
이 도시도 많이 성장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옛날에 그 막 개구리를 잡고 막 했던 그 시절이 너무 그리워요, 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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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장 오시니까 막 좀 유일하게 그 옛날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그 옛날 뭔가 생각도 나고 그러시지 않으세요?
딱 왔을 때, 아, 여기 장소를 잘 골랐구나.
네.
이 생각을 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마음이 뿌듯하네요, 갑자기.
<laughs> 이 동네 친구들이 아직도 살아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일산 온 김에 친구들 보고 가야 되는데.
아, 그러시면 좋겠네요. 근데 많이 바쁘시겠네요. 이제 앨범도 곧 나오고.
그쵸.
네.
이제 다시 활동을 재밌게 해야 되니까 바쁜 게 좋은 거라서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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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저도 좀 해볼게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구워지는 소리가, 와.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
네.
네. 아이고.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laughs> 처음 잘라보는 거죠.
이거를 처음 잘라보는 거죠. 저 약간 고기하고 비슷할 줄 알았는데 이 느낌부터 좀 많이 다르네요.
느낌 다르죠? 탱글탱글한 느낌.
그죠? 약간 쫀득한,
야,
아이고.
야, 잘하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한국에 어떤 점이 제일 매력 있었어요?
네, 네.
한국 왔을 때?
바로 음식이죠.
음식.
<laughs> 음식보다 뭔가 한국 문화를 뭐랄까 경험적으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뭐 아무리 막 문화 체험을 많이 하더라도 이 음식부터 많이 막 시도하지 않으면 뭔가 한국 문화를 제대로 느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저는.
일단은 음식을 먹어보고 해야 한국 문화를 이제 시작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맞습니다.
다 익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 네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는 거 일단 이렇게요.
일단 이게, 이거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먼저 드세요.
저요? 아, 먼저 드셔요.
네. 아, 먼저 이게 어떻게 먹는지 난 시크릿 해야 되니까.
아, 그래서 저 모르고 해야 되니까. 아, yes. 일단 소금에만 좀 찍어 볼게요.
네.
오,
아, smells good?
아, smells fantastic.
Yeah.
그 고소한 냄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향이.
뜨겁죠?
아니요?
안 뜨거워요?
그렇게 뜨겁지가 않아요. <laughs>
진짜 맛있다.
그래도 그 식감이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좀 녹는 것 같아요, 입안에서.
그쵸? 그러면서 그 바삭바삭하니까 이게 입에서 막 파티를 하는 것 같아.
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깻잎 한 장 드세요.
네.
자, 그럼 매운 거 좋아해요? 아니면 달달한 거 좋아해요? 짭짤한 거 좋아해요?
저는 짭짤한 거 좋아하고 또 약간 매콤한 정도?
짭짤한 거 좋아하고 매콤한 거.
그건 좋아합니다. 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푹 한번 쭉 찍어서
큐.
싹.
Yes. 오.
그 다음에 와우. 자, 그 다음 요 생강을 요만큼.
오. 아, 이게 생강이구나.
네. 혹시 마늘은 안 좋아해요?
마늘도 좋아합니다.
마늘 좋아해요?
구워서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생으로 먹는 거 추천해 주시면 저도 당연히 먹어봐야죠.
생마늘 괜찮아요? 아, 생마늘 저는 좋아하거든요.
생마늘.
생마늘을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오! <laughs> 진짜 제대로 하신다.
자, 이거 완성입니다. 이제 이거 이제 이쁘게 접어서
<laughs> 아, 이거 완성이에요? 네.
해가지고.
네. <laughs> I'm very excited.
Wow, unbelievable.
I'm really, really good.
Yeah.
아까 소금에 찍어서 먹은 거랑 완전 다르네요.
그렇죠. 나 못 참겠어요 이제. 난 먹을 거야. 말 시키지 말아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추어탕 1인분만 주시겠어요? 추어탕하고 이거 장어를 같이 하는 집 처음 봤거든요.
네. 저도 처음 봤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그 추어탕을 처음 막 매니아처럼 먹게 된 거는 얼마 안 됐어요.
네. 네. 아, 진짜요?
제가 그 뮤지컬 공연할 때 가수로서 활동도 하면서 뮤지컬 공연도 같이 해야 돼가지고 체력이 너무 힘들었고 막 진짜 잠도 잘 못 자고 이런 때가 있었어요. 그때 아, 공연 이제 가는데 힘도 없고 해서 아, 어떡하지 하는데 공연장 앞에 추어탕 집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날 그 추어탕을 먹고 공연이 너무 잘 된 거야.
아, 네.
그 다음부터는 추어탕을.
그런 약간 규칙이 생기신 거네요.
네, 맞아요.
와. 그 뭐지?
드세요?
이번에 출시되는 그 앨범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솔로 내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솔로 앨범.
네.
좀 긴장하시겠네요?
지금도 막 떨려요.
아, 그래요?
막 솔로 앨범 이제 내 얘기를 할 때마다 막 두근거리고.
네. 아, 진짜.
네. 이 가수가 정말 가수를 꿈꾸고 있는 사람은 다 솔로 앨범이라는 게 정말 평생의 소원이거든요. 근데 그 소원을 내가 이번에 이뤘다는 게 정말 너무 감격스럽고, 네, 진짜 행복해요.
음.
주로 제
네.
목소리 분위기에 잘 어울리게끔 약간 발라드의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앨범 컨셉은 힐링이에요.
아. 네. 아.
요즘에 정말 세상이 빠르게 돌아가고 발전이 너무 빠르니까 다들 지치고 힘든데 그 힘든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번 앨범을 위로하고 힐링하고 이런 느낌으로 채우고 싶다.
그쵸. 그쵸. 와.
그런 따뜻한 앨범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 위로해주고 싶으신 느낌이 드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세요? 아니면 그냥 세상을 좀 약간 보시면서 그런 생각이 드신 거예요?
세상을 보면서 저는 항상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주의긴 한데 최근에 저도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를 위한 힐링송을 찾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 노래가 힘이 되겠구나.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힐링송을 찾았죠.
와. 꼭 들어보고 싶네요. 아니 근데 이 대화 정도만 하셔도 목소리가 너무 너무 좋으시잖아요, 진짜.
네. 아, 그래요?
예.
아,
원래는 이게 모국어 아닌 이제 다른 언어를 하면은 특히 남자들은 목소리가 조금 이렇게 약간 높여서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막 영어 하면은 목소리 조금 낮은 것 같은데 한국말로 얘기하면 목소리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조금 더 여성스럽기도 하고.
어, 네.
근데 한국어 하시든 영어 하시든 목소리가 너무 좋은 쪽으로 낮으시고 약간 뭐랄까 좋죠 일단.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발라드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예, 아.
감사합니다. 요즘에 뭐 힘든 거 없어요?
저요?
저는 <laughs> 힘들다기보다는 일단 아기가
음. 어, 어, 어.
있으니까 잠이 조금 부족하고 그리고 이제 아기를 최대한 좀 훌륭한 아빠로서 좀 계속 봐주고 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일도 해야 되고 또 책 쓰고 있고 동시에 잘 좀 뭔가 뭐랄까 약간 아기뿐만 아니고 키워야 되는 이런 역할, 지켜야 되는 역할이 많은데 뭔가 약간 못한다는 생각이 들면 너무 좀 기분이 그렇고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 때가 있긴 있죠.
음. 계속 신경 쓰고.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제 이번 앨범 중에서 오르골이라는 타이틀곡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꿈을 향해서 많은 분들이 자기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잖아요.
네.
지금 그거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눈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사실 스스로는 되게 지쳐있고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이 오르골이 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노래에서. 그래서 이 오르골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내가 다시 힘을 얻고, 오르골이 사실 태엽을 내가 이렇게 돌리면은 무조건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내 꿈도 내가 태엽을 계속 돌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언젠가는 이 오르골이 완성이 돼서 좋은 음악으로 돌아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조엘도 처음 먹어보는 건가? 추어탕?
안 먹어, 예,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봤지?
반갑습니다.
아, long time no see. Yeah.
오랜만이에요. <laughs> 뭔지 오래됐죠?
<laughs> Oh, my
Long time no see.
<laughs>
bro. Yeah. <laughs> 아, 이거 이제 먹어야죠.
이거 한번 좀 드셔보실까요?
와, 이거
아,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는데요?
괜찮아?
와우.
아, 진짜 맛있다. 와, 여기.
진짜 뭐랄까 고소한 맛이다. 약간 된장국하고 뭔가 느낌 비슷한데? 좀 먹어봐. Left hand. <laughs> Nice.
야,
아, 집에 왔다.
<laughs> 집에 왔답니다.
집에 왔다.
<laughs>
<laughs> 그리고 후추 많이 들어 있으니까 감자탕 느낌.
맞아 맞아. 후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정확히 알아.
맞아. 감자탕하고 고소하고
야, 네.
조금 향기롭고 약간 풀 같은 맛이 나는 것 같아.
겨울에 진짜 추운 날도 추어탕을 먹으면은 정말 땀이 날 정도로 막
네.
어.
되게 몸이 뜨끈해져요. 진짜 좋은 음식.
음.
오르골 설명해 주셨는데 그 노래는 뭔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시는 건데 혹시 성민님 뭔가 마음을 그 뭔가 그 지금 마음속 그 감성하고 그런 거를 좀 담고 있는 그런 거 있어요?
네네. 네. 사실 이번 앨범이 5곡이 들어가요.
네.
근데 5곡 전부 저는 진짜 마음이 들어맞는 그런 노래들인데 이 타이틀곡 오르골도 제 얘기가 있어요. 사실 어릴 때 저는 정말 소심한 애였어요. 사람들하고 이렇게 막, 아, 뭐? 막 이렇게 못했어요, 절대.
<laughs> 아, 그래요?
네.
상상도 안 되는.
진짜 소심했어요.
<laughs> 네.
근데 가수를 하려니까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소원을 써놓은 소원 종이에다가 이렇게 나는 가수가 하고 싶어요.
네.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음악으로 감동을 주고 위로를 해주고 사랑을 전해주고 싶어요. 이런 걸 써가지고 성경책에다 껴놓고 네, 그거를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꿈을 그때 꾸기 시작한 거예요.
아, 진짜요? 와.
근데 그 교회에서 나는 이제 처음으로 노래를 해보고 기타도 쳐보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너무 자, 듣기 좋다, 정말 너 잘한다 이런 칭찬을 자꾸자꾸 해주셔가지고 그때가 중학생 때.
그 몇 살 때였어요? 아, 중학생 때.
네.
네.
사실 사람들 앞에서는 노래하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괜찮아, 할 수 있어, 잘해, 너 충분히 너의 탤런트가 있어 라고 자꾸자꾸 해줘가지고 네, 그게 용기가 자꾸 되는 거예요.
네. 맞는 말을 해줘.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가수를 한 거 봐요.
와.
오르골이란 노래를 들으면은 그때 생각이 나요.
혹시 그 노래 가사 조금이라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너무 들어보고 싶어요.
아, 잠깐 조금요?
joel도 그런 것 같고.
아, 이거 준비를 못했는데.
<laughs> 이제 준비되신 거죠? <laughs>
해볼게요. 아, 왜 긴장되네.
아,
<laughs> 다시. 아, 잠깐만. 아, 떨려. 아까는 안 떨렸는데 떨려요.
<laughs> 시작할까요? 그리고 비트박스로?
비트박스 할 줄 알아요?
네.
알죠. 전 잘해요.
그러면은 제 노래에 비트박스를 해주시면은 제가 걷다가 살짝 노래 불러볼게요.
음. 음.
2, 3. 아무도 모르죠. 밤새 왜 쉬지 않고 돌아가는지 혼자만 알아요. 비트박스 왜 안 해요?
아니 이렇게 너무 너무 갑자기
왜?
와우, 와우, 와.
나오고 싶은데 나 못 나왔어요. 그래 너무 이뻐서요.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 발라드 느낌이
네.
네.
뭔가 아예 다른 악기 소리가 없어도 너무 뭔가
네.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감동적이고, 그렇지 않나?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이런 분들이 이제 단이랑 조엘이랑 나를 좀 더 이제 성장시켜준 거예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요?
네, 나를 응원해주고 진짜 잘한다 하는 말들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나는 더 큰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와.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요. 저희야말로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와.
아니, 아, 와.
아유, 근데 너무 떨렸어. <laughs> 다, 네.
저는 뭔가 처음에는 막 그 마음을 되게 막 뭐랄까 약간 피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생각하게 된 거는 사람이 이제 뭐 하기 전에 그 마음 준비도 하고 막 떨리는 마음을 받으면은 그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할 거는 그만큼 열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그것을 이제 열정적인 마음으로 하고 싶으니까 당연히 떨릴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맞아요.
좋은 거죠.
네.
좋은 거예요.
저는 더 잘할 거예요, 이제.
예. 근데 비트박스 같이 듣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왜 안 해? 왜?
아니, 그 타임 시그니처 뭐 알아들었어요, 방금.
아. 아무도 모르죠. 밤새 왜 쉬지 않고 돌아가는지 혼자만 알아요. 태엽을 돌려서 그때 내가 후회가 없게 오늘도 열어보아요.
야!
와, 대박.
예. 야.
아, 목소리 너무 와.
듀엣 공연 한번 해요, 우리.
아, 정말요?
비트박스 해가지고.
정말요?
아, 농담이에요.
아.
저도 진심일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이 내 노래 이번에 나올 거를 두 분이 처음 들은 거예요.
응.
아무한테도 안 들려줬었어요.
와우.
라이브로 불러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엄청 떨렸던 거예요, 내가.
와.
<laughs> 아유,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큰 감동이에요, 진짜. 아이, 저희야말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같이 막 드셔주시고 또 설명해 주셔서 저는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유. 예, 저도 엄청나게 지금 많이 힘들었거든요, 사실.
네. 음.
막 요즘에 녹음도 맨날 하고 오랜만에 스케줄을 하려다 보니까 긴장도 하고 그래서 이런 음식을 먹으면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힐링 타임이 필요했는데 딱 그 시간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가 고마워, 진짜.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My bro.
My bro.
진짜 영광이었어요.
Yeah. <laughs>
그럼 이거 마무리 드시죠.
그렇죠.
네.
예. 오.
색깔이 다 장난 아니네요.
야, what a nice.